여기서 덮고 떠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지.
저 처음에 무대에 섰을 때 망했죠. 뭐야?
어.
실수하는 건 당연합니다.
음.
첫 번째 하자마자 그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개그 콘서트를 나온 이후로 한 육 개월 정도 은둔형 외톨이로 그 고민만 하다 보니 엄청난 호재죠. 덮었던 이불을 박차고 나왔던.
음.
그게 저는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자, 우리 모두 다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고 돈을 벌고 싶잖아요. 그러면 돈 벌자, 난 할 수 있어, 부자가 되고 싶어요 라는 퍼스트 마인드로 돈을 버는지 알았더니 아니랍니다. 바로 그 뒤에 이어서 오는 세컨더리 마인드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것으로 책을 쓰신 분이 있습니다. 아마 퍼스트 마인드에서 세컨더리 마인드까지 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걸 한 권의 책으로 정리하신 분이십니다. 바로 황현희 작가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예, 잘 지냈어요.
네. <laughs>
근데 이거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우리 왜 그 옛날에 그 유행어 그거 뭐죠? 왜 그, 어, 아마, 어, 어, 아마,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유행어도 많았고 우리 개콘서트 엄청 봤잖아요.
많죠? 왜 이러는 걸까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조사하면 다 나와. 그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예. 많았죠. 아유, 그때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예.
어,
그때 당시에 개그 콘서트는 거의 뭐 전 국민이 다음날 이제 엔딩 음악이 나오면 아, 내일 월요일이다, 학교 가야 돼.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출근해야 돼 라고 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국민적인 아이코닉이었죠.
그랬어요. 예. 어,
대단한 인기였고 시청률 너무 잘 나왔고, 뭐 안타깝게도 그 뒤에는 제가 이제 개그 콘서트에서 이제 잘리게 되는 좀 슬픔을 맛보긴 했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쁘게 생각하진 않고 그 시간을 그 공개 코미디를 전 국민이 보는 프로그램을 함께 했다는 것만 해도 저한테는 엄청난 큰 영광이죠, 사실.
어, 음, 음.
예.
그래서 다들 궁금해 할 거란 말이에요.
네.
우선 우리가 정말 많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백 세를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내 인생의 반 이상을 회사를 다니고 싶다 이런 사람 없거든요.
아유, 당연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시간을 내가 쓸 수 있으려면 내가 원하지 않는 시간을 갖다 주고 화폐로 바꾸는 거를 우리가 직업이라고 한다면 이제 꽤 오랫동안 그걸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러지 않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뭔가 이렇게 투자자로서의 성공하는 삶을 따라하고 싶은데 따라하려고 봤더니 한 십여 년 가까이 열심히 공부를 경제대학원까지 다니면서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나 부자 되고 싶어 같은 이 딱 퍼스트 마인드가 아니고 세컨더리 마인드를 가져야 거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컨더리 마인드 뭐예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음. 네. 야, 이게 참 이게 제목을 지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어요. 세컨더리 마인드는 무엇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음. 두 번째 마인드라는 거잖아.
네, 두 번째.
어, 어, 어.
그럼 첫 번째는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 말은 무슨 얘기가 되냐면 첫 번째 잘 되는 건 말이 안 된다예요.
어.
첫 번째 뭔가를 시도했을 때 바로 잘 된다라고 성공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는 그건 틀린 마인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어허. 어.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책에다 이야기했군요.
처음은 안 되는 게 당연하다.
음흠.
처음부터 해서 잘 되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제가 오늘 김미경티비 처음 나왔지만 김미경티비 처음 나오자마자 제가 여기서 엄청나게 잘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음.
두 번째 나오면 더 잘하겠죠. 예.
맞아요.
두 번째 불러주시겠죠, 또 나중에.
음. 어, 왜 이러지? <laughs> 세컨더리 마인드.
<laughs> 예.
어, 오케이, 좋아.
그래서 세컨더리 마인드는 그겁니다. 첫 번째 시도하는 거는 안 되는 게 당연하니까 우리는 실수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
오케이.
두 번째 잘 되자.
그럼 실수가 실패가 아니네.
실수랑 실패는 엄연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예. 투자에서도 실패와 실수는 완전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투자에서의 실수는 내가 왜 거기다 그만큼의 돈을 넣지 못했지? 그리고 나서 현미경을 들이대서 다음부터 이 실수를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거고, 실패라는 것은 도파민에 완벽하게 중독이 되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날 것처럼 전 재산을 올인하는 행위는 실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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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케이.
실패는 완전히 이제, 어, 회복될 수 없는 공간에 내 자신을 밀어넣는 것.
음,
예, 저는 그게 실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투자에서, 오케이.
그러니까 첫 번째 시도하는 것은 당연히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해야 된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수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남들은 과연 나를 어떻게 볼까?
음,
이 남들에서 오는 이 두려움이거든요.
음, 남들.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할까?
음,
저 사람이 나를 욕하면 어떻게 하지? 근데 그거 생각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음, 네. 음,
그 두려움을 이겨내면서 움직이는 것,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단계, 그 단계가 저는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음. 그러면, 그러니까 정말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하는 게 그 첫 번째는 내가 실수할 수 있는 준비와 용기를 가지고 들어갔어. 근데 실수하겠지.
네.
근데 그 실수를 다시 한번 거기서부터 일어나서 두 번째 도전을 할 수 있는 마인드가 계속 이어지는 걸 우리가 이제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봐야 되겠네요.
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러면 나에게 이 secondary mind를 잃지 않으려면 사람들이 대부분 첫 번째 실수에서 모든 마인드를 다 잃어버리거든요.
네.
우리가 흔히 멘탈 털렸다 해요.
음. 덮고 떠나시죠.
어, 어.
예, 많이들 그러세요.
근데 사실 그 떠나면 아무것도 못 이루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가장 힘든 실수를 했을 때 secondary mind를 챙기려면 어, 챙겨 챙겨서 그다음 두 번째 여정을 떠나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려면 한 몇 가지 꿀팁 같은 게 있어요. 저, 그 황현희 저자님만이 쓰는 거라든지
음. 그럼요. 예. 혹시 포스트잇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세요? 포스트잇이라는 것은 네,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고 도전을 했다가 너무 잘 띄워지는 접착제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덮고 떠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게 어떤 실수로 나온 건데, 그지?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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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야, 잘못 만들었어. 그냥 가자 하고 그냥 가면 끝나는데 누군가는 거기다 현미경을 들이댄 거죠.
음,
왜 강력한 접착제가 나오지 않았지?
음,
이 접착제는 떼었다 붙였다가 굉장히 잘하는데 뭐 이거를 활용해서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질문에 의해서 현미경을 들이댄 거에 의해서 포스트잇이라는 정말 인류 일대 발명품이 나왔었잖아요.
음. 실수를 딛고 거기서 시작해야 되는구나.
실수하는 건 당연합니다.
음흠.
첫 번째 하자마자 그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엔 아주 잘 안 된다. 두 번째부터 잘하자가 어떻게 보면 세컨 마인더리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시작하는 거야.
거기서 시작이에요.
실수의 그, 그, 그 지점에서.
거기서.
어?
예.
어, 오케이.
저 처음에 무대에 섰을 때 너무 떨려서.
음, 음. 너무 떨려.
근데 안 됐죠, 당연히.
음,
그 제가 첫 코너 기억하시긴 합니까? 사람 많은 분들이 저 데뷔 코너가 춤추는 대수와서 뭐 사실이야, 진짜야, 뭐 이런 코너로 아시는데 처음 코너는 수출용 개그라는 코너가 있어요. 근데 그거 아무도 기억 못 하죠. 근데 저는 거기 무대에서, 물론 그 코너 망했죠.
음,
근데 그 코너에서 저는 정말 너무 떨리고 불안하고 잘 안 될 것 같다는 생각.
음,
근데 그때는 그 마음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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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보자. 대박 날 거야. 드디어 나 스타가 될 거야.
어, 나 안 됐지.
라고 해서 야 이제 끝났어.
음,
나 이제 개그 콘서트 나가잖아. 이천사 년도에 내가 금상 받고 들어갔으니까 자 무대에 서는 순간 끝이야 라고 딱 섰는데
진짜 끝났네.
그 이후로 뭐야? 예. 이렇게 되더니 갑자기 유세윤 씨가 복학생으로 나오고 안호봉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대스타가 되고 막 이런 상황들 눈으로 지켜본 거죠.
음,
근데 제가 거기서 끝냈겠습니까?
음.
어떻게 해서든 그 절벽 밑으로 떨어져서 용기를 낸 거죠.
거기서 다시,
그 절벽 밑으로 떨어져서 어떻게든 내가 저기를 다시 올라가야겠다라고 시작한 게 처음 만들었, 제가 주도로 만들었던 코너가 범죄의 재구성이라는 코너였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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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사하면 다 나와. 구속시켜!
어, 어,
이런 코너였고요. 두 번째 이제 개그맨이 됐을 때 모습이고, 두 번째 투자를 시작할 때도 나 잘렸어.
음, 음.
끝났어. 내 인생을 이제 그냥 한물간 개그맨으로 이제 서른다섯 살인데 한물간 개그맨, 얼굴이 알려진 한물간 개그맨으로 고급 백수로 살아야 돼.
오케이. 어허,
어디 가서 편의점 알바도 못해. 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 어,
절벽 밑으로 떨어졌죠. 떨어진 순간 거기에다 현미경을 들이댄 거죠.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게 뭘까?
그치.
내가 잘하는 게 뭐지?
음, 음,
나는 뭘 하고 싶은 사람이야? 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영향을 안 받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
음,
그럼 난 뭘 해야 되지?
음,
아, 경제적 자유라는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와 있구나.
음,
그럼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난 뭐 해야 되지?
오케이.
현미경을 들이댄 거죠. 그래서 저는 덮었던 이불을 박차고 나왔던, 그게 저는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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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거기서 끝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네요.
투자를 또 성공하고 나서 자 끝났어.
음,
내 인생 이제 다 끝났어. 아 이제 경제적 자유니까 나는 그냥 마음껏 놀아야지가 아니라, 근데 나는 뭘 좋아했던 사람이지?
음, 음,
나는 글 쓰는 걸 좋아했던 사람이잖아.
음,
매일 이렇게 칼럼도 쓰고 있고. 그렇다면 나는 이런 나의 성공 스토리들, 이 투자 스토리를 책으로 한번 써보면 어떨까?
음, 오케이.
근데 만약에 책을 내면 아, 거기서 두려움이 시작됩니다. 아, 욕먹지 않을까?
음, 음,
아, 내가 뭐라고? 아, 개그맨이 뭘 한다고? 그 두려움에 지면 책을 못 내겠죠.
그쵸.
근데 박차고 나간 겁니다.
음, 음,
현미경을 들이대고 용기를 내서 두려움과 싸워서 이겨서 나가보자. 책 내보자.
음,
내 이야기 한번 해보자. 근데 이런 일들을 현미경을 들이대고 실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아, 끝났어 라고 해서 떠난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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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 실수에, 아, 나는 이런 실수를 했으니까 왜 나는 이런 실수를 했고 나는 뭘 좋아하는 사람이고 나는 뭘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계속해서 시도하는 것.
음, 음, 오케이.
실수를 무서워하지 않는 이 두려움. 저는 이것을 실수 중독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음,
이제 저는 이제 실수하고 싶어요.
음, 음,
저는 어제 김미경 선생님과 자기 전에 저랑 김미경 선생님이랑 섀도우 복싱을 했어요.
음. 그거 뭐야 또 섀도우 복싱.
<laughs> 섀도우 복싱 막 헛손질하는 거 있잖아요, 혼자.
나, 나 복싱 못해.
예. 김미경 선생님 얘기하면 이런 대답을 해야 돼. 아, 이런 질문하면 아, 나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게.
어,
예. 실수를 할 마음을 먹고 망상회로를 돌리다 보니까 그 자체가 너무 즐거운 거죠.
어, 맞아요.
실수는 당연하다.
음,
처음 했는데 어떻게 김미경 티비 나와서 어떻게 갑자기 조회수 막 백만 건 나오고 그럽니까? 한번 삼, 사만만 나와도 참 좋겠다. 뭐, <laughs> 뭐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
아, 아,
하지만 두 번째 나올 때, 아, 이번엔 한 삼십만 노려봐야겠다.
음,
계속해서 도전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음,
실수와 하고 싶은 상황. 저는 그게 세컨더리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실수를 했을 때 제일 두려워하는 것 자체가 이제 누군가의 비난, 비웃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쵸. 비아냥, 비웃음, 예.
근데 이, 이 세컨더리 마인드에 되게 중점적으로 다루는 이 감정에 대한 대응법 같아요.
음, 네.
비웃음을 즐겨라라고 세컨더리 마인드에서는 얘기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예.
그게 어떤 의미예요, 그러니까? 음.
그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책을 내서 나왔는데 저의 어떤 악플이 달렸어요.
음.
저는 그런 굉, 예, 누가 비웃어서 막 비아냥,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막 이런 얘기가 달죠.
누가 비웃었어. 어, 황현희 비웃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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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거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예, 좋은 소식이에요.
어. 음.
왜냐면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듯이 뭔가 이런 비아냥이 들려올 때가 제가 지금 잘해 나가고 있구나라는 원, 예, 내가 뭔가를 하고 있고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 이게 보기 언짢은 사람이 나오는 거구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무엇인가 하고 있구나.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죠.
음.
예, 뭔가를 움직이려고 나아가면 누군가 그 모습이 좋지 않게 보는 사람들은 무조건 나오게 됐습니다.
오케이. 음. 오케이.
예.
맞아요. 음.
선생님도 그런 일 많이 겪으시지 않았어요?
음. 음.
뭐 이렇게 움직이고 뭔가 일을 해 나가실 때 거기에 뭐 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
음.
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나옵니다.
음. 있지. 음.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안 합니까?
음. 음.
그것 때문에 그 무서워서 집에서 이불 뒤집고 있다? 저는 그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건 내가 아, 좀 잘 되고 있구나. 어, 잘해 나가고 있는 아, 이런 반증들이 지금 나고 있구나 라고 마음을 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저는 그래서 그 세컨더리 마인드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점들이 바로 이런 지점이거든요.
음.
남의 욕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당연한, 이건 당연한 거야.
음.
어, 욕 먹는 거 당연하지.
음. 음.
욕을 안 먹는 게 이상한 거야 라고 생각하고 예, 적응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는 것.
음. 네. 음. 음.
회사에서도 그렇잖아요. 누가 한 명 프로젝트 하나 잘 돼가지고 막 그 사람 막 승진이 빠르면 뒤에서 욕하기 <laughs> 시작하잖아요.
음. 음. 음.
에이, 참. 개그맨 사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음.
왜냐면 개그맨 사회는 어떤 코너가 들어가잖아요. 누군가의 코너는 없어져야 돼요. 그 코너는 정해져, 한 열 개로 정해져 있거든요. 누군가가 재밌는 코너가 나오면 누군가 인기는 떨어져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그 누군가 날 뒤에서 욕하고 있다? 엄청난 호재죠.
음.
아, 내가 잘 되고 있구나 지금.
음.
그래서 저는 그 마인드를 역시 개그맨 통해서 배웠었고, 책을 낼 때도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면 아, 내가 그래도 뭔가를 위해서 도전하고 용기를 내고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반증으로 예, 생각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그 오늘 세컨더리 마인드에 대해서 좀 여러분과 함께 같이 또 우리 황현희 저자님과 얘기를 나눠봤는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어, 우리가 퍼스트 마인드는 누구나 어, 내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내가 다 무조건 잘 될 거야 하고 도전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먹었건 안 먹었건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라 나는 무엇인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음.
마음 안 먹고 그냥, 그냥 하게 되는 일들이 꽤 있어요.
음.
근데 그냥 한 일들 뒤에는 늘 이제 성공이건 실패건 어쨌든 실수건 따라오기 마련이죠. 그 어떤 결과를 보고 나도 모르게 주저앉을 것이냐, 그 결과를 보고 떠나지 않고 두 번째 한 번 더 하자라는 마음을 먹을 것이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내가 나의 실수를 떠나지 않는 마음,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 바로 세컨더리 마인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여러분 아마 오늘도 여러 가지 살면서 많은 실수를 하실 겁니다. 그 실수 떠나지 마시고 그 실수 위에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유명한 개그맨에서 어, 그다음 완전히 다른 커리어를 개척하면서 매일매일 실수에서 일어나서 지금의 또 전문 투자자로서의 성공을 잘 이뤄가고 계시는 황현희 님이 쓰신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도 오늘 그 실수 그 자리에서 꼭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네.
오늘 이 책 도서 나눔 이벤트를 좀 하고 싶은데요.
아유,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좋습니다. 예.
세컨더리 마인드가 당신의 실수에서 다시 시작하라.
예.
이게 세컨더리 마인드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
그러면은 요즘 여러분이 실수한 거 뭐가 있는지를 좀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좋은데요.
그럼 그 실수를 들여다보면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실수를 안 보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한 번 더 적으면서 들여다볼 수 있는, 예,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봐야 돼. 어허, 좋아, 좋아. 그럼 요, 요즘 여러분이 한 실수 뭐가 있는지 어, 한번 여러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 너무 좋네요. 네.
더불어서 이 책의 제목도 같이 좀 적어주세요. 그러면 열 분 추첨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는 일. 세컨더리 마켓, 이.
세컨더리 배터리,
세 번째 세컨더리 스쿨, 네 번째 네.
세컨더리 마인드입니다. 네.
자, 댓글 적어주시면 열 분께 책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실수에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마음, 세컨더리 마인드 저자 황현희님과 또 공동저자인 제갈현열님도 함께 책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